네, 오늘 팔 회까지 진행을 합니다. 팔 회초 갈산초 공격입니다. 스코어 사 대 이로 나가 있고요. 팔 회 투수가 바뀌어서 정승환 선수가 투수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 스트라이크. 유격 또쪼 또쪼 내야 내야 콜을 하고요. 콜을 하고요. 유격수 플라이 아웃.
또 삼, 사 번 나왔네. 아, 이거 이거 하자. 사 번에서 끝날 것 같아.
수고 공을 좀 하나 보네.
화장실 갔어요.
응. 유격! 아유, 빠집니다.
야, 삼 번은 하나 쳤다.
우리가 빠지는 안타를 또 허용합니다.
사 번만 남았어.
죽어요. 사 번만 남았대. 그럼 우리 오늘 다치는 거야?
학원이 넘길 거야.
일 사에 주자 일루 일루에 있고요. 파울.
몸만 이렇게 풀지 말고.
어? 재민이가 방금 방망이가 문제가 아니야.
알도 하나도 없지?
아니, 방망이 탓일 수도 있어. 기다려봐.
그렇지!
앞으로 와야죠. 앞으로 와야죠. 그렇죠. 좌익수 플라이 송구. 오케이.
어머니 너무 목소리 잔잔하게.
우익수죠. 우익수 플라이 아웃.
우리 정현이는 저랬으면 죽었어.
이사에 여전히 주자 일루에 있습니다.
이거 두 시간 게임 하는 거야?
내가 먹고 나면 밥맛도 없잖아.
타격, 어, 갈랐어요. 넘어왔어요. 넘어갔습니다. 올라옵니다.
어, 재영이야. 재영이야.
좋겠다.
알겠어, 쭈쭈바. 쭈쭈바 사와봐. 네, 선배님. 아니, 아까부터 계속 쭈쭈바 사오고 싶다 그랬어. 응. 오늘 계속 앉자마자 쭈쭈바 사올까요? 사올까요? 가게가 어딜까요? 막 물어봤었거든. 맞아. 어.
여기 앞에 편의점 있어.
이사에 주자가 아무도 없어져서 이사에 주자 없고요. 스코어가 지금 육 대 이로 벌어졌습니다. 갈산초 선수들 장타가 뭐 불을 뿜고 있습니다. 일 루타도 많이 치고 있고 홈런은 두 개 쳤고요.
선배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잘해야 돼.
타격 헛스윙. 타격 이 루 땅볼. 최종구 아웃 이 루 땅볼로 마무리합니다.
약한데? 처음 오셨어요?